코치가 나한테 얼마나 잘했더니 진짜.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뭔가 틀리죠? 그러니까 상대의 스핀이 많으면 나도 여기서 임팩트가 어떻게 되죠?
네.
더 위로 힘을 더 주면서, 그러니까 여기서 상대의 임팩트가 80% 주잖아요? 그럼 나는 거기서 70%를 주면 밀려서 내가 들어간다는 거야.
의자 갖다 놔야 돼요. 의자를 갖다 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근데 내가 80%인데 내가 100%를 줬어요. 그러면은 더
어디 갔다 와요?
집에 갔다.
강하게 한 방으로 끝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맛있는 거 갖고 왔어요?
여보, 너 갈아입을 옷 좀 갖고 오자.
네? 뭐? 갈아입을 옷이요?
너무 젖어가지고 하고
아, 그러게.
옷 갈아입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목사님?
너무 다 젖어가지고 추워서.
아유, 빨리 집에 가세요.
기다려요.
퇴근하세요, 이제. 빨리 퇴근.
기다려요. 다시.
새벽기도 해야 돼?
예. 내일 추석이니까 오늘 일찍 들어가세요.
너 새벽기도 없어?
가족과 함께.
가족과 함께?
예?
아이고.
진짜 새벽기도 인도하세요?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커트를 하고 하면 돼요.
어? 어머니 가셨어요?
커트는 이 상태에서 커트하고 오른발 들어오는 거예요.
갔어 방금. 5분 전에?
그렇지. 다시.
5분 전에?
너무 두꺼워. 좀 얇게.
난
어디 갔다 와?
오케이. 커트하고 커트 드라이브 다리 동작 아시죠?
어디 갔다 와?
그저께 했어요. 아니, 오른발 들어오고.
어, 따가셨잖아요, 방금.
거기 스텝이
오른발.
진짜 추워가지고.
아니, 그냥 one step으로. 오른발 들어왔다가 그렇죠?
아이고야. 다 하셨어요? 여기 아직도 안 말랐어요. 아까 했잖아요.
준비했다가 자, 오른발 들어왔죠?
뭐 네?
없어요. 돈 없어요.
아, 그래.
들어가고 오른발이 중심.
갖고 와요?
중심이라고 생각하시면
갖고 올게요.
자, 오른발 중심.
이렇게 말이야.
자, 오른발. 다시.
내가
자, 오른발.
오늘 올릴까?
그 다음 오른발. 그렇지. 근데 때렸어. 잘했는데 때렸어.
내 거 받아줄게.
다시요. 기다려요.
아이고.
다시. 자. 하나, 하나, 둘. 그렇지. 잘했어. 하나, 하나, 둘. 때려. 그렇지. 뭔가 왔어.
소리가 들려.
네. 물 잡으러 가.
하나, 하나, 둘.
네, 소리가 나요.
그렇지. 괜찮아. 오른발 들어오고. 그렇지. 훨씬 낫지.
뭐 전화했어?
오른발.
몇 시까지 했는데.
안 돼.
하나, 둘, 셋.
늦었어.
자, 커트, 커트.
하고 이쪽으로
약간 이렇게 됐는데 이것을 조금 더 올라가게요.
어.
폼에 폼도 조금 더 멋있게 만들어 보세요.
갖고 올라가는 거죠.
지금 알아봐서 아까 같이
다시.
당신 레슨 잡아볼게요.
예.
안 돼.
커트.
처음 받았어요.
하나, 둘. 지금도 약간 이렇게 됐어. 그렇지.
네.
위로. 자, 오른발 들어오고, 하나, 쳐요.
이거 어디 그거
다시. 오른발. 무릎. 아, 늦었어요, 이게. 항상 이 드라이브는, 자, 무릎, 아니,
목사님 것 같은데? 이거 라켓 진짜 제 거죠?
오른발.
누구요? 제 거예요?
그렇지. 잘했어.
그 너무 좋대.
자, 어?
코치님이.
예?
더 위로, 더 위로.
코치님이 공을 못 받겠대.
그걸 못 받게.
때리는 거야.
안 좋아서. 안 좋아서.
하나, 하나, 둘. 좀 더 위로, 임팩트. 하나, 하나, 둘. 그렇지. 위로. 쭉. 좀 더 채야 돼. 하나, 하나, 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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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잡았는데 차라리 좀 더 기다렸어야지. 볼을 여기서 잡으려고 그러죠. 이렇게 보세요. 좀 더 기다려야 돼.
어, 많이 나요.
하나, 하나, 둘. 자, 보시면은 이제 항상 이제 어떻게 보면 탁구 배우시는 분들이 이쯤 되면은 아마 게임 되면은 게임을 하시게 되잖아요. 보시면 목사님도 이제 지금 이 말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게임을 하면은 커트를 자 보세요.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게임을 하게 되면은 한번 걸어보세요. 자, 커트를 했어요. 이렇게 오는 볼들이 있어요. 한번 드라이브 한번 걸어보세요. 어떻게 잘 하실 수도 있고 걸어보세요. 네. 이게 보면은 찬스가 아니에요. 볼이 떴지만 이게 보세요. 우리가 보통 일반적인 볼을 이렇게 뜨면 이렇게 때리면 되잖아요.
미안해, 잘.
때리면 되잖아요. 근데 커트볼이 뜨면 이거를 드라이브를 누르면 네트로 가요. 그렇죠?
어.
볼이 뜨는 만큼 내가 이 상태에서 만약 이만큼 떴단 말이에요. 그럼 이 상태에서 똑같이 내려요.
아,
막 이제 이렇게까지 내리는 아니겠지만 한 이 정도 내리죠. 그럼 또 똑같이 걸어요. 위로. 아시겠죠?
예.
다시 해볼게요. 자, 제가 아까처럼 해볼게요.
똑같이 드라이브를 하라고요?
하나, 둘. 걸리잖아요.
아, 더 위로.
그러니까 더 위로. 찬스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뭐 탁구 클럽이나 이런 데 가보면은 이제 좀 탁구 치신다는 분들이 일부러 이렇게 줘요.
더, 더, 더.
네. 일부러.
이거
일부러. 이렇게 주는 거예요. 위로. 그렇죠. 이렇게 걸어야 돼요. 근데 이제 이런 볼이 있고 또 이제 이렇게 오면은 내가 더 내려서 위로 가야 돼요.
음.
다시요. 네, 다시 이제. 그렇죠. 이렇게. 그러니까 레슨을 정말 열심히 해요. 1년, 2년. 근데 딱 와서 하는 소리가 시합 때는 안 돼요. 게임 때는 안 돼요. 네, 이럴 때. 꼭 우리가 레슨할 때 안 가르쳐 주는 것이 있어요. 정석적인 거는 가르쳐 주는데 이렇게 약간 정석적이 아닌 볼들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되게 좋아요.
맞아.
자, 다시 해볼게요. 자, 하나, 하나, 둘, 때렸어.
나 아니, 자기는 완전히 아저씨 같다.
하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하나, 둘, 때렸어.
아, 또 때렸어.
또 여기서 좀 더 공간 만들어요. 하나, 하나, 둘.
계속 나이 차냐 이거.
자, 한번 이번에는 마지막 시스템인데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제 세이프로 바꾸느냐 안 바꾸느냐 마지막 관문입니다. 자, 보세요. 커트를 주고요. 여기서 커트 드라이브 하면 제가 받을 거예요. 이거를 화 쪽으로 안 줄 거예요. 포어 사이드로 안 주고 백 사이드로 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시스템이 이렇게 되겠죠.
내가 내가
자, 커트, 여기서 커트 드라이브 한 다음에 빨리 와서 여기서 백핸드를 절로 밀어버리고.
엄마
그래서
어,
이제 세 가지 시스템이네요. 그죠?
네.
세 번째 시스템이에요.
해볼게요. 자, 상대방이 서 있는 거하고 또 받아주는 거하고 또 틀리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빠질 나는 43.
커트.
근데 봐봐.
일로 와봐요.
아이고, 늦었다.
늦은 게 아니라 이 동작이 안 맞은 거죠.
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빨라요. 오, 잘한 거예요. 잘한 거예요. 자, 치우고요. 자, 그렇죠. 그러니까 보면은 상대방이 여기서 커트를 하고 커트를 줬는데 상대방이 드라이브를 줬단 말이에요.
여기 좋았어.
그러면 내 상대방이 이 드라이브 좀 만만하다 싶으면 일로 빼버리거든요. 근데 그 대신 볼이 여기서 되게 직선 코스이기 때문에 되게 빨라요. 그럼 우리가 보통 배우신 대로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볼이 내가 줄 자세가 정말 이렇게 빠르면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그때는 스윙을 짧게 해서 푸시로 나가는 거죠. 그럼 잘한 거예요. 순간적인 볼 처리할 적에는 그만큼 스윙을 생략해도 되는 거예요. 자, 드라이브. 하나, 내려가요. 채요. 오, <laughs> 나이스. 근데 폼이 좀 이렇게 되죠? <laughs> 네, 앞으로 돼요. 자, 자, 걸고 앞으로 위에서 내려가지 말고요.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렇게 빠르단 말이에요. 그렇죠?
뭐하냐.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좀 더 기다려요. 자, 기다려요. 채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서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하고서 이렇게 앞에 있어요.
손가락
앞에 있어야 돼.
영상 보고
하고서 다시, 다시, 다시. 하나, 그렇죠. 하나, 둘, 내려가고 하나, 다시, 다시.
아이고.
좀 더 올라가고. 하나, 둘, 하나, 둘.
그렇구나.
그리고 여기서 올라갈 이유가 없는 게, 아니, 올라가면 무조건 안 돼요. 여기서 걸면은 그만큼 여기서 스핀이 붙기 때문에 내가 나가면서 끝을 약간 눌러줘야 돼요. 그렇지?
이런 식으로.
그렇지.
내가 지금 옛날 이게 여기는 엉덩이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그래서 그런 식으로. 다리가 더 와야 돼. 지금은 다리 문제예요.
네.
다리 와야지. 그렇지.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내가 와서 이렇게 밀었다면 이건 이제 쇼트라고 해요. 채요. 너무 봤어. 다리가 이렇게 쭉. 여기서 이게 이거는 들면은 볼은 들어가는데 힘을 못 실어주니까 이게 약해졌어요.
습관이 됐어, 습관이 됐어.
그렇지. 오, 지금 좋았어.
아, 잘했다.
그렇지. 오, 잘하는데요? 오. 자. 아니, 다리 들으니까 스텝도 안 가고 나오니까 잘.
지금 다리가 해야 되는데 다리가 안 가니까.
오케이. 다리 들지 마요. 하체는 지면을 밟고 올라가야 돼.
예.
오케이.
이게 안 가네. 이게 안 떨어져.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내가 드라이브를 걸고 이렇게 two step을 했어요. 이건 이제 내가 two step을 하는데 내가 걸고 나서 two step을 했는데 볼이 더 빠졌어. 그때 이제 one step 플러스 돼요.
아.
One step은 항상 움직여 놓고 치는 게 아니라 움직이면서 순간적인 스텝을 one step이라고 하고요. 내가 볼보다 좀 더 잡아놓으면 two step을 한다. 근데 게임에서는 two step보다는 솔직히 시스템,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걸고, 그러니까 약간 기본기 플러스가 시스템 플러스 기본기잖아요.
준비
시스템 연습을 한다는 거는 게임 플레이 연습을 하게 되면은 거의 one step. 왜 그러냐면 내가 볼을 아무데나 주면 보세요. 움직이면서도 이렇게 움직이면서 걸고 움직이면서 걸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거의 one step이에요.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정말로 나중에 이제 내가 기본기는 안 하고 시스템 연습만 한다 생각해요.
많이 쓴다. 다리로 많이 써.
그렇지.
좋아요. 자, 커트.
아,
너무 떨어졌어. 한번 잡고 커트.
아, 이게 안 나와.
괜찮아요. 다리 짧게 해도 괜찮아요. 그렇지. 아크야, 아크야, 우리 아크 앞으로 박프로를 잘 부탁해. 화이팅!